샬롬 바라크. 2022년 10월 6일 주의 진리로 나를 인도하시고 가르치소서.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므로 내가 하루 종일 주만 바라봅니다. 시편 25편 5절 말씀입니다. 시편 25편 말씀으로 주님께 가정예배를 올려드립니다. 주님, 언제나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, 저희 가정의 모든 죄를 우리 주님께서 다 사하여 주시옵시고, 또한 저의 웃어른들이 생전에 우상숭배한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, 그 죄가 내려오는 저주의 그 저주의 흐름을 예수 이름으로 차단시켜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주님, 항상 진리의 말씀 안에서 주님의 생명, 매일 그 생명의 만나를 먹으며 또한 보슬비처럼 내리는 그 생명으로 저의 가정의 모든 인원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적셔 주시옵소서. 그래서 생명수 안에서, 말씀 안에서, 진리 안에서 저희 가정 주님만 섬기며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감사하며 모든 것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이 가정에 주님만 모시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바라크.